오늘 성경 말씀 본문의 주인공 사울. 이 사울이 나귀를 찾으러 나가서 이곳저곳에 댕겼잖아요. 사울이 그 좋은 머리로 생각한 거예요. 나귀가 뛰쳐나갔으면 산속에 숨어 있을 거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가 에브라임 산지로, 살리사 땅으로, 또 자기가 생각해서 사알림 땅으로, 또 베냐민 땅으로, 또 자기가 생각해서 숩 땅으로, 사울이 자기가 생각한 것 같은데 사실은 알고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울의 요 생각을 인도하셔서 사울의 발걸음을 그렇게 인도해 주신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면 크게 아멘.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전혀 사울을 인도해 주지 않으신 것 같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더 놀라운 것은요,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나귀가 그냥 뛰쳐나간 게 아니더라고. 하나님이 암나귀가 뛰쳐나가도록 만드셨어요. 왜? 사울을 왕으로 삼아야 되겠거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삼으시려고, 왕으로 삼으려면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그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나귀를 잃어버리게 만들고, 그 다음에 사울이 그 나귀를 찾아서 여기저기 여기 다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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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다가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면 크게 아멘. 할렐루야. 예. 자, 그래서 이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자마자 사무엘 선지자가 여기 왔구나. 사무엘 선지자님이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고 있었죠? 자, 여러분, 방송실 한번 띄워볼래요? 사무엘상서 9장, 금방 나오네요. 15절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에, 언제? 전날. 그 사울이 그저 여기저기 그저 방황하고 헤매이고 다니고 다니고 다니다가 드디어 숩땅에 가서 그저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러 가려고 하는 전날, 다시 읽어요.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16절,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아멘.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울로 하여금 물어 물어 생각하고 생각해서 돌고 돌고 도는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곳으로 정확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신 거예요. 나와 여러분, 내 인생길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예비해 놓으시고, 나는 내 생각으로 내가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해볼까, 이렇게 살까, 내 생각하고 내가 노력하고 또 조언도 듣고 또 합력하기도 해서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고 살아가고 살아가서 오늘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내 생각을, 어떤 때는 내 마음을, 어떤 때는 작은 아버지가 도와주시고, 어떤 때는 또 이런 마음이 들게 해서 그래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더 크게 아멘. 할렐루야. 이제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왜 하나님께서는 나의 집사람을 미리미리 가르쳐주지 않으시고, 대학교 4학년 때요, 미팅이 있었어요. 이렇게 미팅을 가는데 우리 집사람이 나중에 그래요. 나중에 그 미팅 주선하는 그 학교 여학생이 막 우리 집사람한테 찾아와가지고 막 사정을 하더래요. 한 사람이 빵꾸가 났대. 그래서 누군가 이거 채워야 되는데, 그때가 토요일이라 다 집에 가고 없는데, 너 여기 마침이 있으니까 너 제발 좀 부탁이니까 나가줘라. 그냥 나갔다가 차만 마시고 들어오면 돼. 그래서 나왔다가 나를 만났어. <laughs> 그 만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이 여자다 하는 생각 들어가지고 내가 5년 동안 쫓아다녔잖아.
아니, 하나님이 미리 가르쳐 주셨으면 절대 괜히 이 여자 쳐다보고 저 여자한테 말 걸고 괜히 나 안 그랬을 거라고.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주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게 되고 신학대학 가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미팅을 하게 되고 어떤 여자 하나를 하나님께서 못 나오게 만들고 그 자리 우리 집사람이 대신 채우게 만들어 가지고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목사뿐만이 아니라 사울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사건 사건 순간순간마다 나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을 날마다 그렇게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 크게 아멘합시다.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란 누가 성도인가요? 성도란 예수님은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고 믿는 자, 그가 바로 진정한 성도인 거예요. 옛날에 한 번 나 도와주셨지, 지금은 도대체 지금은 하나님이 안 보여. 답답해. 그거 진정한 성도 아니에요. 진정한 성도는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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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계심을 믿는 거, 그분이 진정한 성도예요. 크게 아멘. 믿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거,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거 봐, 보여? 하나님이 있어? 아니요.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야. 내 인생 내가 살아. 내 능력으로, 내가 배운 내 지식으로, 우리 아버지가 물려준 내 재산 가지고 내가 사는 거야. 믿지 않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인도해 주신다.
그게 아멘. 지금도 나를 인도해 주시는데 이 지금이 언제 지금이에요? 항상 지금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면 조금 있으면 지금 또 여기 지금이야. 지금 인도해 주시면 내일 되면 내일 또 지금이에요. 그게 아멘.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도 또 지금이에요. 1년 후에, 1년 후에도 또 지금. 10년 후에 또 지금. 영원히 지금. 영원히 지금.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지금 나를 인도해 주신다고 믿는 자가 진정한 성도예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은 크게요. 예수님은 지금 나를 인도해 주고 계시다. 아멘. 아멘. 예, 예수님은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세요. 지금 고통당할 때도 지금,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도 지금. 물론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열심히 교회도 섬기고 있는가, 지금 하나님이 날 도와주시겠지. 그런데 어떨 때 보니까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게을렀어. 별로 예배도 참석 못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핑계대고 교회도 안 가고 별로 기도도 안 하고 있었고 별로 교회를 섬기지도 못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은 예수님이 나 안 도와주실 것 같아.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는 항상 지금이에요. 크게 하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항상 지금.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힘들어요. 정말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고 괴로워요. 정말 하나님이 오늘 밤에 나도 나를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이 있어요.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이 안 보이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도, 지금 바로 그 지금 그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 마칩니다. 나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믿으며 예수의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인 나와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사건 사건 순간 순간마다 나를 인도해 주심을 믿을 때 세상 끝날까지 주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